예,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힘을 입는다, 그것을 우리가 쉽다 이렇게 표현하는 말 속에는 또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도 들어있습니다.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게 무엇을 통해서 그렇게 양분이 되는 거 하니, 예, 이 믿음입니다. 신기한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 마음에 없는 것을 하다 보면은 힘이 별로 안 들어도 힘들 것이고, 마음에 있는 것을 하다 보면은 힘들어도 힘들지 않아. 힘들지 않은 일을 하면서도 힘이 드는 게 있고, 힘든 일을 하면서도 힘이 들지 않는 것은 그것이 내가 마음에 있는 일이냐 마음에 없는 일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히브리서 그 믿음장 십일 장에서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냥 믿는 것 가지고 실제 내가 바라는 것을 마치 손에 쥔 것처럼, 실상을 만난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본 적도 없으면서도 어, 확신하면서 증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못 봤지 않습니까? 예수 만난 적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육신적으로 교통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확신하면서 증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애 동안에 지금까지 달려온 생애가 앞으로 또 나아갈 생애가 그 예수를 그렇게 확신하며 또 증거를 할 거예요. 그게 무, 무엇으로 그런 것입니까? 믿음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믿음으로 나타나는 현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엄청난 역사가 이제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clears throat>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성경에 정말 어마어마한 그 능력들 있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 한번 살짝 만졌는데 그것이 나섰어요. 흉악히 귀신 들려서 괴로워하는 그 딸 위해서 주님 앞에 엎드려 부복하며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나를 개로 여기고 부스러기라도 달라. 정말 예수를 통해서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기에 그 믿음이, 네 믿음이 크도다. 우리 주님께로부터 그런 축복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딸이 그 시에 나았더라. 그런 말씀을 우리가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도 또 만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래. 그럼 믿음, 믿음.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래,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가 믿을 때 내 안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내가 믿을 때 내 안에서 역사하는 것이지, 내가 안 믿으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뭐 부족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그냥 너무너무 남아 돌아갈지라도 내가 안 믿으면 내게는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말씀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까 바울이 했던 말, 그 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참 귀히 보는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 응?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따시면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한마디로 말하면 전능이라는 거예요. 전능. 전능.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전능이에요. 전능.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밖에서 그냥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그냥 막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권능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나아만이 문둥병에서 나았던 사건 속에서 우리가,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엄청난 권능을 이제 우리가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본문에 보시면 보면은 이제 그 팔 절부터 십사 절을 읽었는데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그 배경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데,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이스라엘의 이웃 나라 아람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보다 더 강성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크고 아주 존귀한 자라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가 문둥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말로 국방부 장관이다, 아니면 청와대 경호실장이다, 뭐 이렇게 대단한 그런 실세, 실세, 실세인데 나라에 그가 문둥병에 걸렸어요. 이 아람 나라 사람들이, 군사들이 떼를 지어 가가지고 이스라엘 나라에 쳐들어가서 어린아이 계집아이 소녀 하나를 잡아왔는데, 그 아이를 이제 그 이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를 수종드는 종으로 그렇게 두었습니다. 그 어린 소녀가 보니까 자기 주인이 답답한 거예요. 저런 실세인데, 대단한 분이신데 문둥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모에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 주인께서 이스라엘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앞에 있었으면 참 좋겠나이다. 응? 선지자 앞에 있었으면 참 좋겠나이다. 제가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그 선지자 앞에 있으면은 그 선지자께서 문둥병을 고쳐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주, 주모가 이제 그 아내가 자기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전했고, 그 남편이 그 이야기를 가지고 아람 나라 왕에게 그 말을 전했더니 왕이 친서까지 써주면서 예물을 들고 이스라엘 나라 왕에게 가서 고치고 오너라 해서 보내게 된 거예요. 그게 간 겁니다. 음? 금은 그리고 옷 열 벌을 가지고 들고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 나라 왕에게 쫓아가서 글을 내놓고 어, 전하고 있습니다. 아람 나라 왕, 왕이 그 서신에 무슨 말을 썼는 거예요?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문둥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생각해 보니까 이건 큰일 날 이야기다는 거예요. 왜? 자기의 능력을 생, 알, 알진데, 아니 내가 무슨 하나님이고 한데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할 수 있느냐? 응? 이거 완전 시비거리다. 내가 못할 줄 빤히 알면서 고쳐주라고 지금 이렇게 오는 것은 이건 뭐 트집을 잡아가지고 전쟁이라도 불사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겠냐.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 나라 왕의 말 중에 한 가지 참 우리가 귀 들을 거 있어요. 내가 무슨 하나님이고 한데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할 수 있느냐. 이 말은 첫째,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분이다. 할렐루야. 일단 그걸 알고 있는 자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한 가지는 문둥병이라는 것은 고치면 살고 못 고치면 죽는 거라는 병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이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체크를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 나아만 장군의 입장에서 볼 때는 문둥병을 고치지 않은 한 산 게 산 게 아니에요. 그건 죽은 겁니다. 자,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이런 배경 속에서 왕이 옷을 찢으면서 그렇게 슬퍼하고 분해하는 것을 이야기를 듣고 오늘 본문에 엘리사 선지자가 왕에게 보내서 그 사람을 내게 보내라. 그 사람을 내게 보내십시오. 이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 것을 알려주겠습니다. 하고 엘리사가 왕도 권세자도 두려워하고 어찌 할 수 없는 이 상황을 그 선지자가 그냥 내게 보내라는 겁니다. 내가 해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 해결 안 되면 어쩌려고. 문둥병을 고치겠다 이겁니다. 지금. 저는 그 베드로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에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앉은뱅이를 가리켜서 내가 네게 그 은과 금은 줄 게 없어서 없지만은, 그건 없지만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면서 손을 내밀면서 붙잡아 일으키는 그 사건 이야기에 감동이 참 큽니다. 어떻게 앉은뱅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다리가 완전히 굳어버린 이 앉은, 앉은뱅이인데 베드로의 신앙이 얼마나 확신하는 신앙이었으면은 손을 잡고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확신했다는 것. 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성전 미문에 그 수많은 사람들, 스쳐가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 이름을 당당히 내놓고 확신하며 이렇게 세웠던 이야기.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 수 있다 하는 확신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 엘리사가 왕에게 그 나아만이라는 장군을 내게 보내십시오 했던 것은 그가 병을 고칠 수 있다는 확신을 했던 것입니다. 확신하는 믿음. 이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존재를 알기는 압니다. 죽이고 살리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 병 문제를 고치는 이 놀라운 역사가 믿음 안에 있다는 이 핵심적인 이런 이 왕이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핵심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 엘리사라는 이 선지자는, 선지자는 보내라! 내가 해결하겠다. 왕의 입장에서는 지금 전쟁이 일어날 지경이고 시비거리를 잡아서 우리를 죽이려고 지금 저들이 기회를 틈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엄청난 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엘리사 선지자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보내라는 겁니다. 그거 가지고 그냥 보내라고, 내가 해결할 테니까 보내라.
뭐 차이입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믿음 차이입니다. 믿음 차이. 엘리사 선지자가 어렵게 어렵게 나아만 장군 와서 무슨 뭐 연고를 바르고 아이 뭐 수술을 하고 붕대를 싸매고 며칠을 기다려야 되고 꼬들꼬들하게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병 낫는 것을 그냥 믿어버린 것입니다. 믿은 겁니다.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쉬웠어요. 어? 한마디로 말하면 손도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냥 말로, 그것도 직접 나가서 말하지 않고 사환을 시켜가지고 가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라, 그렇게 말해라. 그 이상 하질 않았어요. 그 이상 더 이상 말도 손도 까딱하지 않았어요. 맨발로 뛰어, 버선발로 뛰어 내려가서 장, 장군님 오셨습니까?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리고 고급 침대에 어디 뉘어놓고 주물러 터트리고 어? 안수를 하고 어? 무당 푸닥거리 하듯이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어떻게 주문을 어? 주문을 외울 줄 알았는데 전혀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그냥 말 한마디. 가서 씻어라. 말 한마디. 힘입기도 쉽고 힘입기가 또 어렵기도 한 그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능력. 어떤 자에게는 힘이도 죽어도 힘 입을 수 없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어떤 자에게는 너무너무 쉽게 힘 입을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내 안에 내 안에 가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 바로 첫 번째, 엘리사의 확신하는 믿음 안에 있었던 줄을 믿습니다. 따라하십니다. 엘리사의 확신하는 믿음 안에 있었다. 할렐루야. 음. 망설이지를 않았습니다. 계산해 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보내십시오. 왕에게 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정작 정말 나타났을 때에 내가 나갈 것인가? 나가서 인사를 하고 말해야 되나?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여기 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십 절 말씀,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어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아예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결과를 선포했습니다. 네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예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선포할 수 있습니까? 어쨌다는 거예요? 확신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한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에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고 가고 이것이 크게 어려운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건 뭐였습니까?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어떤 믿음입니까? 확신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어떻게 확신합니까? 그가 자기 선생님, 자기 스승 엘리야와 헤어질 때에 엘리야가 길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불러서 하늘로 승천케 하려고 하니까 이 낌새를 알아차리고 엘리사가 쫓아다닙니다. 음. 쫓아다닙니다. 음. 길갈에서 베델로 또 뛰어놀려고 하니까 뛰어놀려고 여리고로 가니까 또 여리고까지 또 타갑니다. 거기서 또 뛰어놀려고 요단으로 하나님이 보냅니다. 또 요단까지 쫓아갑니다. 엘리사가 엘리야, 자기 스승 엘리야를 따라서 쫓아다닙니다. 낌새를 알고 스, 스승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말하기를, 네가 내게 무엇을 구하느냐? 선생님, 선생님의 영감을 갑절이나 얻고 싶습니다. 선생님의 영역을, 힘을, 능력을 이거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영감을 갑절이나 얻기를 원하나이다. 영감을 얻기는 영감이라는 것. 영감이 아니고, 예? 예, 영감. 갑절이나 얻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취하실 때에 네가 그것을 목도할 수 있다면 그것을 네가 얻으리라. 결국은 엘리사가 그 엘리야의 영감을 갑절이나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요단 강물을 갈랐던 그 기적의 놀라운 역사를 그 옷을 주워가지고 나오면서 그러면서 강물을 갈랐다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엘리, 엘리사는 그런 영감을 가졌던 자입니다. 자신의 종사환 게하시가 나아만이 병 고침을 받고 나서 살해하는 그 살해하는 것을 엘리사가 끝까지 고사하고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병 고친 대가를 받지 않고 그냥 보냈더니 그 종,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냥 보내다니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승 몰래 몰래 쫓아가가지고 그 나아만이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쫓아가가지고 스승께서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생도가 있는데 와서 필요해서 그러니 달라고 하더이다 해가지고 그걸 몰래 가지고 와가지고 집에다 감춘 거. 그 엘리사가 가만히 앉아서 천리를 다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런 영감을 가졌던 자예요. 거짓말을 하고 그 못된 짓을 한 것으로 인하여서 나아만이 앓았던 병을 게하시가 통째로 다 그것을 다 받아가지고 문둥병에 걸려버리는 그런 이야기가 뒤에 진행되는 본문 뒤에 이제 진행되는 이야기들이 되겠습니다. 그런 영감을, 그걸 얻기 위해서 얼마나 스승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집요하게 달라붙어 다녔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늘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그런 열정과 열심과 음? 뜨거운 신념으로 여러분이 끝까지 추종하는 그런 신앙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의 마음 안에는 그런 영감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저 밖에 있어도 자기 마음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는 그런 영감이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엘리사는 그걸 뭐 어렵게 사십 일 금식기도 해가지고 능력을, 병을 고치고 그러질 않았습니다. 쉽게 그런 능력을 행했던 거예요. 행했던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나아만의 순종하는 믿음. 그 이방 나라입니다. 이방 나라 장군인데 그 나아만의 순종하는 믿음 안에 엄청난 하나님 능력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나아만의 순종하는. 자, 한번 그 나아만을 한번 오늘 본문에서 한번 보십시오. 처음에는요, 엘리사 앞에 왔을 때 거드름을 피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분을 내세우면서 교만했던 거예요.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왜, 노, 왜 성질이 났습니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하니까 성질이 난 겁니다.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서 어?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당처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나니. 얼마나 교만했는지 모릅니다. 다메섹 강 더 깨끗합니다. 맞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걸 우리가 육신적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이 나아만의 논리가 맞습니다. 나아만의 논리 맞아요. 틀린 게 아니에요. 요단강보다 훨씬 더 상황이 더 좋았을 것입니다. 거기에서 씻을 일이지 더러운 요단강에서 내가 뭐 씻을 게 뭐 있냐. 그거 맞는 말이에요. 응? 언변이 좋고 논리 정결한 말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을 얼마만큼 확신하고 믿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에 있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다행스럽게 이 나아만은 아랫사람을 잘 두었어요. 아버지여, 아랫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어? 선지자가 이보다 더 큰 일을 행하라 했다면은 행했지 않겠습니까? 너무 쉬운 것을 지시하니까 이게 말 같지 않은 거야. 이게, 기, 이게 이런 데서 무슨 기적이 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설교 말씀도 그래요. 일주일 동안 묵상하고 묵상해서 깊은 말씀을 해서 그냥 증거를 하면은 그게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이 쉽게 생각하고 쉽게 생각하는 경우도 또 있더라고 보니까. 그때. 예? 나아만이 너무 쉬운 걸 지시하시니까, 이 엘리사가 지시하시니까 이 나아만이 쉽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아랫사람이 이 나아만을, 예? 책하면서 체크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현명한 부하를 두었습니다. 측근이 바로 현명했다는 거예요. 보좌하는 자들이, 모사꾼들이 바로 현명한 자였기 때문에 나아만이 돌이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돌이킬 수 있는 또 한 가지 요인은 나아만 자신의 순수함입니다. 나아만 자신이 순수했던 거예요. 기지바위가 자기 집에 그 종 여종이 하는 말을 그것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자기 왕에게까지 고해서, 물론 절박했겠지만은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할 절박한 상황이지만은, 그래 저 이방 나라 왕에게까지 그 기지바위 말을 믿고 간 것도 대단히 아주 순수하지 않습니까? 그것만 순수한 게 아닙니다. 부하들이 지금 하는 말을 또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예? 부하들이 하는 말을 지금 그냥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것만 순수한 게 아닙니다. 일곱 번 씻으라니까 쫓아가서 또 일곱 번 씻습니다. 여러분, 다섯 번, 여섯 번 씻을 때도 변화가 안 일어났습니다. 여리고성이 칠 일 동안 일곱 바퀴를 도는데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돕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돌던 여리고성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면은 닷새째 되는 날은 그래도 성벽에 금이라도 가야 되고 벽돌이라도 하나씩 아니면 기와장이라도 하나씩 떨어지기 시작을 해야 되고, 여섯 바퀴 돌 때는 아예 그냥 그런 징조가 막 나타나고 보여야 되는데 아무 징조가 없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 여섯 바퀴를 돌았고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도는 순간까지도 아무 어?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말을 들내지 마라, 목소리를 밖으로 내지 마라. 그 육십만 명이 대군이 여리고성을 돌면서 세상에 말 한마디를 못하고 입을 딱 다물고 앞에서 양각나팔 부는 소리만 들으면서 갔다는 거 대단한 거 아닙니까? 대단한 결집력이죠. 그러다가 일곱 바퀴 도는 순간에 야! 이 성이 무너졌다 하는 순간에 성벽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나아만은 여섯 번 물에 잠겨졌을 때 몸이 꼬들꼬들꼬들해진다든가 없었던 파에 푹 파였던 살이 막 불러 올라와서 채워지고 있다든가 뭐 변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만은 일곱 바퀴, 아, 일곱 번 물에 잠그니 몸이 여전히 이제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그렇게 휘어졌더라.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회복이 된 거예요. 그 사람의 나아만의 성품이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니까 몸도 그렇게 변화가 된 거예요. 마음에 있는 거는 없어도 있지만은 마음에 없는 거는 있어도 없는 겁니다. 이 책이, 이 책이 마음에 있을 때는, 마음에 있을 때는 없어도 사다가 돈 들여서 사다가 내 집에다 갖다, 내 책상에 올려놓을 수 있지만은 이 책이 내 마음에 없으면은 있는 것도 갖다 버려 쓰레기통에다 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나아만 장군 이방나라 장군이었지만 그가 선지자의 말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순종하는 그 믿음이 바로 믿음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한번 따라, 따라하십니다. 나아만의 순종하는 믿음 안에 있다. 무엇가? 어? 힘입기 쉽고도 어려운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게 안에 있었더라는 거예요. 어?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믿음 안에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힘입기 쉽기도 하고 어려운 하나님 능력 어디에 있었느냐? 그 어린 소녀 계집아이 여종, 그 순수한 믿음 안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십니다. 어린 여종의 순수한 믿음 안에 있었다. 뭐가? 하나님의 능력이. 그 어린 소녀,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남의 나라에서 종노릇 하고 있는 어린 소녀의 그 순수한 믿음 안에 있었던 거예요. 내 주인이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앞에 있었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내 주인의 문둥병을 고쳤을 것입니다. 그거 믿고 있는 겁니다. 아주 순수하게 믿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정말 대단한 믿음입니다. 전능자를 믿는 자, 믿는 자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능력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 입장에서 볼 때는 왕과 같은 권세자지만은 억천만금의 짐이 돼가지고 이를 어찌할꼬 옷을 찢으면서 옷을 찢으면서 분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린 소녀는 비천한 몸이지만은 신앙적으로 볼 때 큰 자였다는 것입니다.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건 막 기도해가지고 어린 소녀는 막 기도해가지고 기도를 해보니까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를 만나야 됩니다. 이게 아닙니다. 그냥 그 소녀의 일상입니다. 일상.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은 소녀의 일상이라 이 말이에요. 예? 무슨 계기가 이루어져가지고 그렇게 믿게 된 게 아니에요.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믿고 선지자를 통하여서 역사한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렇게 순수하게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나아만도 바로 그런 순수했듯이 그 이 놀라운 역사의 구원이 어린 소녀의 순수한 믿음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거기서부터 발단이 된 거예요. 시작이 된 거예요. 믿습니까? 시작이 거기고 끝도 거기요. 그래서 예?
나아만이 순수하니까 가서 이제 병을 고치고 나서 나 몰라라 합니까? 아닙니다. 나아만이 어떤 줄 아십니까? 여기 십칠 절, 오 장 십칠 절에 가보면은 이제 엘리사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서, 돌아와서 예물을 끝까지 고사하니까, 안 받아들이니까 십칠 절에 나아만이 제안하는 거 있어요. 그러면 청컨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스라엘 땅에 있는 흙을 좀 달라는 거예요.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든지 다른 제든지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할렐루야. 이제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병이 문둥병을 앓았을 때도 그 나라의 실세였는데 이제 병을 떨쳐버렸습니다. 떨쳐버린 실세가 얼마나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역사를 전파했겠습니까? 음? 나아만이 전파한 그 놀라운 복음의 전도는 끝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가 전파했던 이야기가 지금도 어느 고을에서 어디서 지금 계속 가지치고 뿌리치고 해서 어? 그렇게 뿌리 내려서 전화, 전파가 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일이에요. 그 한 사람이 전도돼서 미칠 영향이라는 것은 아직 마무리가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어린 소녀에서부터 시작된 이야기예요. 믿습니까? 음? 하나님의 전능하심 어렵습니다. 그러나 또 쉽습니다. 믿으면 됩니다. 믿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믿어야 가능한 거예요. 믿지 않는 자에게는 세상 없어도 천근 만근 그런 무거운 짐, 짐덩어리예요. 짐덩어리. 순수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계산하지 마세요. 그냥 믿으세요. 말씀에 순종하세요. 그분께서 전하시는 말씀 순종하시고 순수하게 믿는 신앙으로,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함께 힘입고 영육간에 범사 형통하시고 모든 질병을 떨쳐버리시고 강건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